네, 선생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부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작업치료사 주현웅이라고 합니다. 몇 가지 질문에 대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기본적인 직업 만족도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기본적인 직업 만족도로는 이제 선생님들마다 개개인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병원이나 센터, 이제 복지관, 보건소 등 이제 취업할 수 있는 방향이 많이 있는데 이제 자신이 맞는 곳에 가야 직업의 만족도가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는 복지관의 장점은요?
저희 복지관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안정적으로 일단 오래 다닐 수 있는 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자신이 하고 싶은 치료를 다양하게 접근할 수 있고, 이제 아동부터 성인, 노인까지 이제 다양한 케이스를 치료할 수 있고, 달마다 복지관 행사들이 많아서 이제 치료 말고 이제 사회복지 분야에 대해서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어떤 일을 하나요?
네, 기본적으로 작업치료, 이제 감각통합치료, 이제 그 치료들 안에는 이제 각종 평가, 사례회의, 부모 상담, 사후지도 같은 것들이 있고요. 이제 그런 거 하고 이제 신규 사업 이제 구상 및 진행, 그 외 복지관 행사 참여, 많은 행정 업무, 3년마다 이제 하는 이제 복지관 평가가 있습니다.
선생님, 재학 중일 때 제일 관심 있었던 분야가 어떻게 되나요?
네, 저는 재학 중일 때 이제 성인 파트에서 이제 근골격계랑 신경계 분야에 관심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 복지관에 처음 이제 입사하면서 이제 감각통합 치료를 접하고 이제 아동들의 변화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제 직접 경험을 통하다 보니까 이제 관심 분야에 대한 변화가 이제 아동 쪽으로 조금 더 굳혀지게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면접 질문과 그 치료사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네, 면접 질문이라고 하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저가 면접 때 이제 감각통합 치료, 감각통합에 대해 설명하시오, 뭐 설명해 주세요, 이런 질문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부모님과의 갈등 상황일 때 대처 방법, 그리고 자폐 아동의 자해 행동을 보일 때 대처 방법이나 이제 그룹 감각통합 치료를 할 때 진행하게 되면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할 것인지 설명을 해보시오라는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이제 감각통합에 대한 복지관 자체가 아동이 좀 비중이 많다 보니까 작업치료보다는 이제 감각통합 치료 쪽으로에 대한 그런 질문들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료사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으로는 이제 클라이언트, 이건 제 생각을 <laughs> 말씀드릴게요. 클라이언트가 누구든지 그냥 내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친구, 동생과 같다는 마음으로 치료에 임해야지 조금 더 아이들, 아동들을 볼 때 조금 더 improve가 많이 보일 것 같고요. 치료하다 보면은 케이스에 따라 이제 improve가 보일 때도 있고 안 보일 때도 있는데 이제 안 보인다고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